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면서 말씀 같이 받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말씀이 없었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고 이길 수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다는 게 이게 축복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가전제품을 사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죠. 그건 뭐죠? 예, 그 제품을, 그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설명서가 따라온다고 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따라오는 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해요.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삶을 살 때 보호를 받고 인도를 받고 함께하고 또 모든 축복과 사랑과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지난 한 주간 주일을 시작해서 뭐 수요 예배, 새벽 예배 할 것 없이 전체가 뭐냐면 시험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이 네 가지 시험이라는 이 틀 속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숙제를 해결하면 여러분 인생을 더욱더 멋지게 업을 시키면서 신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 시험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네. 자, 오늘은 네 번째 시험에 대한 부분을 잠깐 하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과 관계 속에 일어나는 그런 시험을 잠깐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시험 받는 자가 어떤 태도, 어떤 자세로 이 시험을 승리하고 이겨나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하려고 합니다. 거기까지 봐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 네 가지의 틀 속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이 네 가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지면 그 사람이 가장 멋지게, 가장 귀하게, 가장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세상에서 승리하고 이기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 공동체입니까? 개인적이에요. 공동체라는 그 틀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뭐, 예? 우리가 가정만 있는 게 아니라 가정도 공동체죠. 가정을 벗어나면 직장에는 공동체가 있고, 뭐, 예? 그 다음에 회사는 공동체가 있고, 모든 공동체가 있잖아요. 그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가 있고, 전체가 공동체가 있듯이 우리가 신앙생활도 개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어서 구원 얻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에클레시아, 교회로 불러 모아주었다. 어떤 교회로? 하늘 꿈의 교회로 불러 모아주었어요. 그 모임의 집단 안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각자 개인적으로 보면 지식도 달라요. 그 다음에 수준도 달라요. 그리고 생활상도 달라요. 문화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다른 사람들이 여기서 모였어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자라는 환경도 다르고 모든 상황이 다 다른 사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하나를 이루어가는 데가 교회인데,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얼마나 시험될 요소가 얼마나 많냐고요. 왜 그렇습니까? 내 기준과 상대방 기준이 같으면 시험이 없을 건데 다 각각 기준들이 다르다 보니까 시험될 요소가 많죠. 그래서 어떤 때는 개인의 감정 때문에 교회가 시끄럽고 교회가 문제가 터지기도 해요. 제가 오늘 여기 말씀을 준비하기 전에 어, 삼육오 복음 삼육오 백십삼 편인가요? 그 영상에 댓글을 다신 우리 권사님 그 내용을 좀 읽어봤더니 어떤 내용이냐면, 미워 죽겠는데 목사님이 축복기도 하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너무 힘들다 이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 어떻게 미워 죽겠는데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느냐? 여러분 보세요. 미우니까 더 기도해야 돼. 왜 그렇습니까? 이런 미움을 이기지 않고는 그 미움은 끝나지 않는 거예요. 그 미움은 내 삶을 계속해서 묶어버리고 내 삶을 가둬버리고 내 삶을 누르고 내 삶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움에서 이기는 방법은 뭐냐? 성경 그렇죠. 로마서에 보면 십이 장 미움을 사랑으로 이겨라. 근데 사랑으로 이기려는데 이런 미운 사람 어떻게 사랑해요? 사랑돼요? 안 돼요? 사랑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미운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축복하기를 원하는 그 축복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축복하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해요. 하나님의 기쁨이 임한다고요. 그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뭐냐면 내 안에 미움이 사라지고 뭐가 일어나요? 사랑으로 상대방을 감싸고 상대방을 붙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뭐냐면 그때부터 미움이라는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사랑의 지배받아서 오히려 그 사람을 축복해주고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하고 그 사람이 더욱더 깨닫기를 원하는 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움으로 사랑을 이기지 않으면 절대로 미움이라는 이 관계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고 여기서 빠져나오지 않으죠. 자, 오늘 내 안에 미움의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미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미움, 시기, 증오, 질투를 마음에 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긴지 알아요? 여러분이 여기 와서 앉아 있어도 기쁨이 없고 마음에 만족이 없고 그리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어떤 이야기 합니까? 예물을 제단 앞에 드리려고 하다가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와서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안에 미움이 있는 상황에서 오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신다 안 받는다? 예배를 안 받아요. 그래서 주의 교회에 오면 제일 먼저 뭐냐? 회개 기도를 먼저 해야 된다고 해요. 왜냐하면 내가 내 하나님 앞에 올리는 이 기도가, 올리는 예배가 상달되기 위해서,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 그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예배는 반드시 내려오는 게 있다고 해요. 뭐가 내려요? 복이 임하고, 그 다음에 평강이 임하고, 기쁨이 임하고, 축복이 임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공급받는데, 이 예배가 바른 예배가 될 때 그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과 힘을 공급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내 안에 기쁨이 없고 만족이 없고 즐거움이 없고 감사가 없어요. 엄마가요, 잔뜩 화가 난 상태에서 어린 아이를 젖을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가 그 젖을 먹겠어요? 그 아이 젖을 못 먹어요. 왜냐하면 엄마의 젖이 사랑에 나, 사랑으로 나왔을 때는 그것이 영양이 되지만은 엄마가 잔뜩 화난 상태에서 젖을 주면 그것은 그 아이가 서로 먹어도 그 아이에게 독이 되고 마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화합할 때, 형제와 화합할 때, 우리가 기쁨으로 함께 사랑을 나눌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윤택해지는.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는 따라서 합니다. 공동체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바라봐야 된다. 여러분, 사랑으로 모든 걸 봐야 돼요. 사랑으로 모든 걸 보지 않으면 함부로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 다음에 참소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참소하는 자가 누구예요? 마귀잖아요. 마귀는 참소하는 자, 분리시키는 자, 깨트리는 자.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면 믿음도 하나요, 예? 사랑도 하나요. 그리스도와 다 한 몸이 되고 지체와 다 한 몸을 이루게 만드는 게 성령의 역사예요. 근데 악한 영 마귀 역사하면 너와 나의 다름을 보게 하고 그리고 서로 간의 관계를 깨뜨리고 무너뜨리게 만든다. 그러니까 마귀는 분리시키는 자, 나누는 자예요. 디아블로. 근데 성령님은 뭐냐면 우리를 하나로 이룬 법이에요. 자, 봐요. 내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내가 형제를 품고 형제를 사랑하면 그 사랑이 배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 사랑으로 상대방도 잘 되고 나도 잘 되는 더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십자가로 봤을 때 수직적인 관계라면 이웃과의 형제와의 관계는 뭐냐? 수평적인 관계예요. 아무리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믿음의 관계가 잘 됐을지라도 형제와 공동체 관계가 수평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거기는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는 시험을 들지 않기 위해서는 네 가지 태도가 중요하다. 몇 가지? 네 가지 태도가 중요합니다. 첫째 뭐냐? 모든 사람을 차별하는 사랑으로 어, 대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을 차별하는 사랑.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돈이 많으니까 그 사람 옆에 간다. 아, 이 사람은 첫부터 방법이 잘못됐죠. 어떤 사람은 똑똑하고 좋으니까 내가 뭔가 유익이 될 것 같은 게 간다. 그런데 그 가는 건 좋은데 다른 사람을 차별하고 있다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금 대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해야 돼. 우리 안에 때로는 부족한 사람이 있어요. 연약한 사람이 있어요. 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사랑으로 대할 때 우리는 모든 싸움에서 시험에서 이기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사람과 화목의 관계가 돼야 된다. 서로 원수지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항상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세상 사람 원수지면요, 막걸리 한 잔 놓고 한 잔 하면서 풀어버려. 근데 예수 안에서 원수지면요, 죽을 때까지 풀지 않고 가. 이게 웃긴 거잖아요. 왜냐하면 세상법보다 더 최고한 법, 사랑법을 받은 우리가 이렇게 하는 그 사랑 안에 있다면 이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야. 그러니까 내 마음에 아픔이 있고 내 마음에 묶인 것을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나가서 십자가 앞에서 다 깨끗하게 씻음받고 십자가 안에서 새롭게 충전받고 십자가 안에서 새롭게 그 안에서 젖어지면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랑밖에 줄 수 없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누구로 불렀냐? 화목의 사신으로 불렀다가요. 우리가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봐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됐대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새 것이 되었어요. 그런데 새 것이 우리에게 뭐냐? 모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원수된 우리를 화목하게 만들더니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화목하게 하는 사신이 됐다가요. 다시 말하면 나는 다른 사람과 원수 맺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 됐다, 그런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 사랑이란 이 단어를 여러분 잘 기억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뭐냐면 어, 사랑한다고 죄 짓는 데까지 함께하는 건 이건 사랑이 아니야. 진짜 사랑은 잘못된 걸 가르쳐주고 잘못된 것들을 에, 바꿔주는 게 진짜 사랑이지, 남 그 사랑한다고 내가 죄를 지으면서 사랑한다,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야. 제가 항상 그런 어, 가정의 날에 그런 이야기하죠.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라 하니까 어, 남편 미워 죽겠는데 사랑하라니까 어떻게 남편 말에 다 순종한다고 하나님 법을 깨뜨려가면서 순종하는 건 사랑이 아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 뭐라면 제일 먼저 누굴 사랑하라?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이기적인 사랑을 할 수밖에 없고 편견적인 사랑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면 그 어떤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뀐다 그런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 법을 깨뜨리고 하는 사랑은 참된 사랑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화목케 하는 이 사신을 주었다가요. 화목케 하는 사람으로 세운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되어서 거듭난 새 피조물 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가는 곳곳마다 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주고, 실패가 있는 곳에 용기를 주고, 문제가 있는 곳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고, 그리고 좌절이 있는 곳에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분쟁이 있는 곳에 사랑을 줘서 화목하는 이 사신의 길을, 이 태도가 중요하다고 해요. 아멘. 그래서 다른 사람부터 오는 시험은 뭐냐? 내가 사랑하지 않아서 오는 시험이다. 따라서 합니다. 내가 사랑하지 않으니까 불평불만만 보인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다 사랑과 관계에서 왜 시험 든지 아세요? 세 번째 태도는 섬김이 중요합니다. 섬김의 도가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대접받으려고 하니까, 인정받고 높아지려고 하니까 이게 문제가 돼. 그래서 어떤 조직이나 어떤 모임이나 공동체 가면 나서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대접받으려고 하는 이 이기심, 이것이 문제가 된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은요, 섬기라고 주신 은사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모든 분야들, 이 모든 분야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섬기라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속에서 우리가 그 사람을 섬겨 그 영혼을 섬겨주면 되는 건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먼저 대접받으려고 하지 말고 대접하는 자가 되세요. 여러분, 받는 사람은 부담스러워요. 자꾸 대접받으면 한두 번은 좋은데 자꾸 받으면 부담돼요, 안 돼요? 부담되죠. 그러니까 사람이 제가 서로 주고받으니, 예? Give and take라고 서로 주거니 받으니 해야 부담이 없어지는데 계속 받기만 받아봐. 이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근데 받은 바 사랑을 함께 나누고 함께 줄 때 그 안에 진정한 사랑의 교제가 일어나고 사랑의 그 사귐이 일어나고 그 사랑 안에서 커지는 거다. 자, 네 번째는 자, 이렇게 세 가지를 해서 첫, 첫 번째 뭐니까 모든 사람을 차별하는 사랑을 했고, 두 번째는 모든 사람과 화목했어요. 세 번째는 어, 종된 자리에서 섬겼어요. 네 번째는 뭐 해야 되냐? 참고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여러분, 여러분 참고 인내하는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기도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미움을 미움을 인간의 마음과 이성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내 안에 미움이 딱 들어왔는데 그 미움을 어떻게 이겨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기도하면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바꿔, 상대방을 바꿔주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바꿔줘요. 내 생각을 바꿔줘요. 내, 내가 가졌던 기준들을 싹 다 다 바꿔줘요. 그러니까 바꿔줄 때 이제 사랑, 상대방을 축복하는 사람이 되고, 축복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단계까지 나아가요. 사랑은요, 허물을 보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모든 것들 앞에 내려놔요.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그 사랑에 주는 열매들을 그 안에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이게 여러분 안에 그 사랑 안에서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모든 것을 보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뭐냐? 자꾸 자라가야 돼. 내 인격 속에 지식이 자라가면 세상에서도 대우를 받아요. 내 사업자가 커지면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대접을 받죠. 여러분이 신앙 인격이 점점 자라가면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자기를 높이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의 섬겨주는 그 섬김을 통해서 여러분 자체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 돼야 돼. 자, 봐요. 내가 높이는 것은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고, 사람들이 높여주는 건 그것은 은혜 속에 되어진 역사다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 성장하지 못하면 이 사람들과 관계에서 온 이 시험을 이길 길이 없다가요.